안녕하세요. 한미교회 김민석 목사입니다. Simply Jesus 성경 공부 아마 여덟 번째 시간인 것 같습니다. 지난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정말 요즘 아름다운 계절이죠. 뭐 사람마다 좋아하는 계절이 다 다르겠습니다만은 저는 가을과 겨울이 좋습니다. 아침으로 이렇게 차가운 공기가 이렇게 얼굴을 스칠 때 저는 그 느낌이 참 예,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요즘 그 단풍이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예, 뭐 한국의 단풍도 예쁘지만 미국의 단풍도 어, 특별히 제가 사는 이 미국의 동부 지역 이 단풍이 참 그 예쁩니다. 사람이 어떻게 무슨 방법으로 저렇게 예쁜 색깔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 만큼 정말 하나님의 솜씨는 기가 막힌 것 같습니다. 어, 길지 않습니다. 이 가을이. 예, 여러분 시간을 내서라도 맑은 하늘도 좀 보시고 또 예쁜 단풍도 좀 눈에 좀 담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만드신 이 자연의 아름다움 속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솜씨를 마음껏 이렇게 누리는 그런 계절이 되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대학 다닐 때 에스에프씨라고 하는 그 대학 선교단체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뭐 활동이라는 게 대단한 건 아니고 어, 매일 에, 친구들끼리 모여서 어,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이제 그렇게 하루를 시작하고, 어, 또, 어, 사람들에게 기독교 복음도 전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는 것에 대해서 같이 공부도 하고, 어, 그런 여느 기독교 선교단체와 다를 것이 없는 이제 그런 선교단체입니다. 어, 제가 소속돼 있는, 어, 교단에 있는 이 학생들의 신앙운동, 또 대학생들을 위한, 어, 이런 신앙운동의 이름이 에스에프씨였는데 이게 대학교도 있었던 거죠. 어, 서울 지역에 있는 여러 대학교마다 이 에스에프씨라고 하는 선교단체가 있었고, 그리고 일 년에 한 번 정도 이 여러 대학교의 에스에프씨들이 모여서 연합으로, 어, 신앙 강좌를 개최를 했었습니다. 어, 그런데 한 해는, 음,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최근에 이제 신학 공부를 다 마치시고 박사 학위를 마치시고 들어오신 예, 교수님 한 분을 모시고, 어, 신학 강좌를 이렇게 가졌었습니다. 근데 그때 그 강좌의 제목이 뭐였냐면 하나님 나라의 현재성이라고 하는 제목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현재성.
어, 지금 들어봐도 제목이 참 어렵습니다. 아, 그런데 대략 지금부터 한 사십 년 전 이야기니까요. 그때는 더더군다나 어려운 얘기였죠. 이렇게 어렵다는 표현보다도 더 정확하게는 낯선 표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말도 어, 지금이야 우리가 뭐 자주 사용도 하고 듣기도 합니다만은 어, 그때만 해도 어, 거의 사용되지 않았던 어, 표현입니다. 예, 물론 외국의 신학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개념이 한국에 소개도 되고 책도 출간이 되곤 했었지만, 그러나 여전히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하나님의 나라보다는 뭐 천국, 천당 이런 개념에 더 익숙했던 시절입니다. 그런데 이 개념 자체도 익숙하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의 현재성, 그러니까 이게 더 모호했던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사용했던 천국이다 혹은 천당이다라고 하는 것은 대개 우리가 세상을 떠나서 먼 미래에 갈 그런 어, 세상에 관한 이야기로 우리가 어, 알고 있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천국과 천당은 미래의 얘기로 우리가 많이 알고 있었죠. 그런데 이 하나님의 나라, 뭐 결국 천국인데요. 이것의 현재성, 이곳에서 지금 뭐 이런 말씀들을 하시니까 이해가 어려웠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무슨 얘기를 들었는지는 하나도 기억이 안 나고요. 단 한 가지 기억이 나는 것은 어, 그 교수님께서 이 하나님 나라의 현재성에 대한 강의를 하시면서 굉장히 강조했던 영어 단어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eschatological proclamation 이라고 하는 표현이었습니다. Eschatological, 이게 이제 종말론적인 이런 뜻이죠. Eschatology가 종말론이니까요. Proclamation, 선포 이런 말인데, 그러니까 그분이 하나님 나라의 현재성이라고 하는 주제로 강의를 할 때 이 단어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Eschatological Proclamation, 종말론적인 선언이다, 선언이다. 근데 이제 그것도 모르는 거죠. 그게 Eschatological Proclamation이라고 하는 게 무슨 얘기인지 신학적으로 무슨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몰랐어요. 근데 기억에는 그 표현이 남았어요. 하나님 나라 현재성 그러면 그 교수님이 <laughs> 사용하셨던 Eschatological Proclamation. 근데 이제 세월이 많이 지났죠. 어, 제가 목사가 된 지도 거의 한 삼십 년 가까이 됐고, 또 그동안 성경을 읽고 가르치고 설교도 하고 그러면서 특별히 이번에 Simply Jesus라고 하는 주제로 성경을 공부하면서 그때 그 교수님의 얘기가 떠올랐어요. 하나님 나라 현재성, 그리고 Eschatological Proclamation. 지금 생각해 보니까 굉장히 정확한 표현이었습니다. 우리가 이해는 잘 못했지만 그 교수님은 하나님의 나라에 관해서 굉장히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을 아주 따끈따끈하게 외국에서 학위 공부를 마치시고 이제 들어오셨으니까요. 그 마음이 얼마나 뜨거웠겠습니까? 하셨구나 하는 것을 새삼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말씀을 이해하는 데 한 사십 년 걸렸네요. 근데 오늘 그 얘기를 <laughs> 하려고 합니다. 사십 년 전에 제가 들었으나 이해하지 못했던 그 하나님 나라 현재성에 관한 이야기를 오늘 좀 하려고 합니다. 어, 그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말씀하신 거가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다라는 말씀이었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어, 그리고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여러 가지 비유의 핵심도 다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이해함에 있어서 정말 예수님의 모든 그 가르침과 사역의 핵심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나라다. 이 얘기를 제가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 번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하여 잘 이렇게 모르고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나라가 도대체 무슨 얘기인지 참 구름 잡는 얘기처럼 들리고요. 더군다나 그 하나님의 나라가 현재 지금 이곳에서 이루어졌다. 이것도 굉장히 좀 어려운 이야기죠. 도대체 이게 무슨 얘기인지, 뭘 말하려고 하시는 건지 참 어렵습니다. 근데 이게 핵심이거든요. 예수님 가르침의 핵심이 하나님의 나라고, 그분의 가르침의 핵심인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이곳에서 이루어졌다고 예수님이 여러 차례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개념을 이해를 해야만 해요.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현재적 의미를 이해해야만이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려고 하셨는지 그걸 우리가 제대로 이해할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오늘 그 얘기를 제가 좀 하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곳에서 이루어지고 있다, 이루어졌다, 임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하는 거죠. 어, 제가 성경에 나오는 그 말씀을 하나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어느 날 그 언어 장애를 가진 사람을 만났습니다. 성경에서는 말 못하는 귀신 들린 사람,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 언어 장애를 가졌던 말 못하는 어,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나서 고쳐주셨죠. 귀신을 쫓아내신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어, 지켜본 주변의 사람들이 대뜸 예수님에게 이렇게 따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어, 저 예수라는 사람이 저 귀신을 쫓아내는 거 보면 아마도 더 큰 귀신, 귀신 중에서도 제일 힘이 센 귀신, 귀신의 왕인 바알세불의 힘을 빌어와 가지고 아마 저 사람의 몸에 들어왔던 귀신을 쫓아낸 것 아니냐, 이렇게 비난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얘기를 듣고 어이가 없어서 말씀을 이렇게 하시죠. 만약에 내가 귀신의 왕의 힘을 빌려가지고 또 다른 귀신을 쫓아냈다면 귀신들끼리 집안 싸움하는 건데 그게 말이 되겠냐?
어, 내가 저 사람의 병을 고쳐준 것은, 저 사람의 말 못하는 귀신을 쫓아낸 것은 내가 귀신의 왕의 힘을 빌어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을 빌어서, 하나님의 힘을 빌어서 귀신을 쫓아낸 거다. 그러시면서 말씀을 이렇게 하셨습니다. 내가 만약 하나님의 손을 빌어서 귀신을 쫓아낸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냈다면, 귀신이란 하나님의 세력을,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이지 않습니까? 어둠의 세력이지 않습니까? 어, 인간의 어, 타락 이후로 이 세상은 어, 사탄의 지배 가운데, 영향력 가운데 있는데, 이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을 빌어 힘입어서 이 귀신의 능력을 제압하고 귀신의 권세를 쫓아냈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이곳에서 이루어졌다, 임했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죠. 자, 그러면 그날 이후로 예수님께서 그 말, 언어 장애를 가진 사람의 병을 고쳐주신 이후로, 그 귀신을 쫓아내신 이후로 지금까지는 하나님의 나라가 계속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분명히 예수님께서 말씀을 그렇게 하셨으니까요. 내가 오늘 이곳에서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냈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곳에 임했다 그랬으니까요. 그러니까 그 이후로 계속 하나님의 나라인 거죠. 지금까지 이천 년 가까이. 그런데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보면 이게 과연 하나님의 나라인가 하는 생각이 들잖아요. 여전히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어, 죄악도 있고 어, 불의하고 부정한 사람들도 있고, 특별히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사람들이 애매한 고난을 당하기도 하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때로는 그 신앙의 고백 때문에 목숨을 잃기도 하고, 이 온갖 어, 어둠과 거짓과 부정과 불의와 악한 일들이 여전히 우리 주변에서 매일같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런 곳에 우리가 살고 있는데, 그런데 이게 하나님의 나라인가? 이렇게 물어본다면 대답이 참 어렵지 않습니까? 아니, 세상에 이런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의와 평강과 기쁨과 그런 것들이 늘 충만하고 경험되는 곳이어야 하는데, 오히려 우리가 일어날 때마다 우리 인간적인 한계, 그 뭐 질병이든 정신적인 문제든 사회적인 문제든 여러 가지 것들 때문에 우리가 여전히 고민하고 힘들어하고 아파하고 어, 씨름하고 있는데, 이게 정말 하나님의 나라인가? 하나님의 나라가 정말 이루어졌나? 이런 생각이 들면 예수님의 이 말씀이 선뜻 이해가 어렵잖아요. 분명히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곳에 임했다 그랬는데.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나라가 이곳에 임했다라고 하는 말씀을 정확하게 이해하려면, 특별히 이 성경은 일 세기 유대 사회에 살았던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주신 말씀이잖아요. 역사적인 문화적인 배경이 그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하려면 그 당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던 그 시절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시간 개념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 세기 팔레스타인 지역에 살았던 유대 백성들이 가지고 있었던 시간 개념. 그분들은 시간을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과거, 현재, 미래 이렇게 보지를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의 시간 개념은 세상은 두 가지였습니다. 두 세대였습니다. 하나는 현 세대, 현재 이 세대, the present age, 뭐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대. 그리고 두 번째는 다가오는 세대, 장차 올 세대, the age to come, 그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그 당시 유대 백성들이 이 두 가지 개념으로 시간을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현 세대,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세대. 그럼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대는 어떤 세대인가? 이 세대는 악이 있는 세대, 우리의 고통과 우리 한계가 경험이 되는 세대. 좀 더 유대적 배경으로 말한다면 그들이 나라를 잃고 이방 민족에게 통치를 받고 그들이 하나님을 마음껏 섬길 수도 없고, 오히려 그들의 신앙의 자유가 제한되고 훼손되고 하나님을 믿는 백성으로서의 자존심과 자긍심이 사라져버린 그런 어, 어, 아픈 시대죠. 어두운 시대죠. 죄와 악이 있는 세대. 이게 지금 현 세대입니다. 시대입니다. 장차 올 시대는 뭐냐? 그 장차 올 시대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의와 평강과 정의가 구현되는 세대죠. 하나님께서 왕으로서 통치자로서 이제 등극하시는 하나님의 통치가 완성이 되는 세대입니다. 그때가 되면 하나님의 의와 공의와 그리고 정의와 평화와 기쁨이 모든 사람들에게 경험이 되는 세대. 그게 장차 오는 세대죠. 이 두 가지라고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현 시대와 세대와 앞으로 올 세대. 그런데 선지자들은, 특별히 구약의 선지자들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 세대에서 다음 세대로 넘어가는 이 중간 과정을 뭐라고 불렀냐 그러면은 마지막 때라고 불렀습니다. 마지막 때. The last days. 뭐 종말이라고도 번역을 할 수가 있고요. 말세라고도 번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마지막 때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마지막 때라는 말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어떤 시간이 제일 마지막이다라는 뜻이 아니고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 세대에서, 지금 이 세대에서 장차 오는 세대, 다음 세대로 넘어가는 과정, 그 시점, 그 모먼트, 이거를 마지막 때라고 불렀어요. 마지막 때.
이것을 가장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곳이 사도행전 이 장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그 오순절 사건에 관한 기록인데요. 그 오순절에 성령님께서 오셔서 제자들이 막 방언을 하고 사람들이 이상한 언어로 듣고 뭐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사람들이 다 놀래가지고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라고 물었을 때 베드로가 일어나서 그날의 사건을 설명을 하는데 구약 성경에 나오는 요엘 선지자의 말을 인용을 합니다. 요엘 선지자가 했던 이야기라면서 이렇게 하죠. 마지막 날에, 마지막 때에 내가 내 영을 모든 나의 종들에게 부어줄 것인데 그때가 되면 너희 자녀들은 뭐 예언을 하고 어, 젊은 사람들은 뭐 환상을 보고 또 연세가 많으신 어른들은 꿈을 꾸고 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요엘 선지자 이야기를 인용해서 그날의 사건을 설명합니다. 오순절 성령에 임해서 방언을 하게 된 그것이 바로 요엘 선지자가 말했던 그 예언의 성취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죠. 그런데 요엘 선지자의 말의 시작이 뭐냐 그러면은 마지막 때에 라고 시작을 하거든요. In the last days. 그러면은 끝이잖아요. 마지막이면. 근데 그게 끝이라는 얘기가 아니라 구약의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그 시대가 드디어 이제 시작이 되었다는 거죠. 그들이 예언했고 기다렸던 그런 새로운 세상, 그게 이제 이십 절에 가보면은 하나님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라고 하는 표현으로 나와요. 이게 이제 오는 세대인 거죠. 오는 세대. 하나님의 크고 영화로운 세상이 이제 시작이 되었다라는 말을 하면서 그 일이 바로 오늘 오순절 이 사건을 통해서 시작이 되었다는 겁니다. 근데 그 오순절의 그 사건을 마지막 때라고 불렀던 거죠. 그러니까 이 마지막이라고 하는 말이 말 그대로 the end of the time이 아니라 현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서 장차 올 세상으로 넘어가는 이 모먼트를 말하는 거라죠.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바로 그 마지막 때인 거죠. 예수님께서 오셔서 때가 찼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선지자들을 통해서 미리 말씀해 주셨던 그때가 드디어 이제 시작이 되었던 거죠. 그 시작의 첫 관문을 성경적인 용어로 마지막 때라고 표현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마지막 때를 살고 있는 거죠. 마지막 시점을. 그래서 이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은 그날 예수님의 그 선포와 함께 이미 시작이 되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될 때 완성이 될 거고, 그 완성으로 가는 과정 속에 지금 우리가 있는 거죠.
하나님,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하나님의 나라는 시작이 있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크고 영화로운 날 완성이 될 것이고, 그리고 그 완성을 향하여 지금 하나님의 나라는 계속해서 자라가고 있는 거죠. 확장되어 가고 있는 거죠. 우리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 가고 있는, 자라고 있는 그 세상 속에서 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과정이라고 하는 것을 먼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과 굉장히 비슷한 것이 구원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구원. 여러분, 구원 받았습니까? 누가 이렇게 물으면 대답을 어떻게 하죠? 여러분은? 예, 구원 받았습니다. 그렇게 대부분 대답을 하시겠죠. 그런데 성경을 읽어보면 이 구원이라는 말이 여러 가지 뉘앙스로 어, 기록이 됩니다. 등장을 합니다. 예를 들면은 어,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는 표현이 있죠. 가장 대표적인 표현이 아마 어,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일 것 같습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 그렇게 말하죠. 구원을 받은 거죠. 그거는 이루어진 사건으로 이해가 됩니다. 어, 그런가 하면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은 어, 어, 구원이 가까웠다. 하나님의 구원이 너에게 가까웠다. 이런 표현도 나와요. 가까웠다는 말은 아직 온 건 아니잖아요. 가까운 거니까. 그러니까 아직 미완성으로 이해가 되죠, 이 표현은. 그런가 하면 빌립보서 이 장에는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런 말도 해요. 이것도 굉장히 어려운 표현이죠. 구원을 이룬다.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인데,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주시는 건데 우리를 보고 구원을 이루라? 굉장히 우리가 알고 있는 구원의 개념하고는 충돌하는 표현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튼 성경에 구원이라는 말이 나올 때 굉장히 다양한 느낌으로 어, 소개가 되는데, 적어도 시점, 이렇게 시제의 문제를 가지고 볼 때도 이렇게 다양하더라는 거죠. 구원을 받았다라는 표현도 있고, 구원이 가까웠다는 표현도 있고, 구원을 이루라는 표현도 있고요. 근데 여러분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도 하나님 나라와 마찬가지로요. 시작이 있고 완성이 있고 과정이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이 땅에 새로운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잖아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을 것이다. 분명한 선포잖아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이 주어지는 것이겠지요. 그러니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몸을 떠나서 파라다이스 이렇게 막 낙원으로 가는 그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의 세계가 회복이 되고 회복된 하나님의 창조의 세계 속에 우리가 새로운 신분으로 들어가는 것, 참여하는 것이기 때문에 역시 그것 과정이 있는 거죠.
하나님의 구원의 최종적인 완성이 있는 거죠. 지금 우리는요, 그 완성을 향해 가고 있는 사람들. 우리의 구원은 지금 계속해서 그런 의미에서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이죠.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시작하신 그 구원이 완성될 그날까지 우리는 과정을 향하여 가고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원이든 하나님의 나라든 중요한 게 뭐냐 그러면 이미 시작이 되었다는 겁니다. 어디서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에서. 그러니까 여러분, 구원도 장차 우리가 죽어서 언젠가 가게 될 그 낙원으로만 생각하시지 말자는 거죠. 이미 이곳에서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이곳에서 경험되는 구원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나라도 언젠가 우리가 세상을 떠나서 가게 될 그 파라다이스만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래서 예수님이 직접 사람들을 만나셔서 뭘 하셨냐 그러면은 그들에게 죄사함을, 은혜를 베풀어 주시잖아요. 우리의 인생을 억압하고 있었던 죄책감, 어둠의 권세로부터 우리를 건져 주시잖아요. 실제로. 소자야, 네 죄 용서함을 받았다. 그러니 일어나 걸어가라 그러시잖아요. 또 실제로 우리의 질병에서부터 우리를 고쳐주시지 않습니까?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치명적인, 우리의 힘으로 극복하기 어려운 이 가장 큰 근원적인 문제, 질병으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잖아요. 실제로. 그리고 가난한 사람, 뭐 사람 대접받지 못했던 어, 이방인들, 여자들, 뭐 이런 사람들을 만나서 함께 천국의 기쁨을 나누고 그들의 삶 속에 새로운 차원의 기쁨을 보여주시잖아요. 예수님이 실제로 보여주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이곳에서 실제로 이루어질 수 있다, 아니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셨거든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하는 기도잖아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실제로 경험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핵심이 뭐냐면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내가 이해하고 믿고 그리고 그걸 받아들이는 것이죠. 하나님의 임재다, 하나님의 다스림이다, 하나님의 동행이다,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는데 핵심은 뭐냐면 내 삶의 모든 영역과 모든 순간에 하나님이 개입해 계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지금 나와 동행하고 계시고 나의 생각을, 나의 마음을, 나의 감정을 하나님이 아시고, 그러니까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보고 느끼고 생각하고 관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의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굉장히 실제적인 방법인 거죠.
오늘 여러분 하루를 시작하시면서 여러분의 첫 번째 말, 첫 번째 생각이 뭐였습니까? 하루를 시작하시면서 아, 피곤하다. 오늘 또 어떻게 직장, 뭐 어떻게 일하러 가지? 뭐 그런 것일 수도 있겠죠. 이것이 우리의 현실이지만 뭐 어제와 오늘이 별 다름이 없고 내일도 오늘과 별로 다를 것이 없지만, 그러나 하루를 시작할 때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 오늘도 저에게 새로운 하루가 주어졌습니다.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오늘의 하루는 제가 새롭게 어제와는 다르게 살아보겠습니다. 어제 누군가에 대해서 좀 불편해하고 원망하고 힘들었던 기억이 있었다면 그것은 어제로 끝을 내고 오늘은 제가 새롭게 살겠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그럴 수 있도록 마음을 주시고 또 용기도 주시고 힘도 주십시오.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아침에 가족들과 함께 식탁에 앉아서 밥을 먹으면서도 뭐 어제와 별 다름이 없는 반찬이고 식사 시간이지만 하나님께서 그래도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이렇게 주셨구나. 우리 가족 누군가의 손을 빌어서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줬구나. 우리 가족이 이렇게 모여서 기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또 마음을 나누고 또 서로 하루를 잘 시작할 수 있도록 격려하며 시작할 수가 있구나. 우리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시작할 수도 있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 가정의 주인이시구나. 그런 생각으로 말이죠. 다시 뭐 또 계절 얘기합니다만 요즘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그 이쁜 그런 환경, 자연을 보면서 참 하나님은 대단하시구나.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이 모든 것들을 만들어 주셨구나. 얼마든지 그럴 수 있다는 거죠. 얼마든지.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한다는 말은 그런 하나님에 대한 감격과 고백이 내 삶의 영역에만 이렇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 다른 사람에게도 나누어지는 것이니까 또 다른 사람들이 그런 경험과 그런 고백과 또 그런 느낌을 가지고 하루하루 한 걸음 한 걸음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격려해드리고 또 기도해드리고 필요하다면 도움이 되어드리는 그런 삶을 살 때 그게 하나님의 나라가 이곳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언젠가는 그런 하나님 나라는 완성된 모습으로 우리 앞에 나타나겠죠. 그날을 우리는 바라보면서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거 보여주시려고 이 땅에 오신 거고요. 지금도 그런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서 계속 자라가기를 원하시는 거죠. 예, 오늘 하루도 또 한 주간도 어, 여러분의 삶 속에 이런 하나님의 나라가 경험되기를 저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차원의 용서와 또 치유, 회복, 기쁨, 감사, 소망 이런 것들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새롭게 찾아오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라는 말도 어렵고 그 하나님 나라를 이곳에서 경험한다는 말도 애매하지만 그러나 확실한 것은 하나님은 지금 이곳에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 삶의 모든 순간, 모든 장소에서 우리 곁에 계시는 하나님을 항상 의식하고 기억하고 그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으로 우리 자신을 바라보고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눈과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에게 참 좋은 환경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좋은 사람을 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어려운 일들이 많지만 그 속에서도 고마운 사람과 고마운 일들을 기억하게 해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모든 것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와 사랑과 선물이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는 신실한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